회복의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환경과 상황이 내 앞에 있지만 한결같은 은혜로 함께하시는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내가 회복할 것은 돈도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임을 믿습니다. 내가 먼저 중요하게 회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내 안에 가득 채우는 하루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내 일생 가장 중요한 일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닮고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아버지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기억하게 하소서. 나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아가는 세상의 유혹 앞에서 아버지의 은혜를 굳건히 붙잡고 묵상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그러나 세상을 미워하거나 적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러하셨듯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세상을 사랑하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임하도록 하는 것이 주님과 가까워지는 지혜임을 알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오며 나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